제가 이제 무삭제 라미네이트 받는 과정을 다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다시피 저는 위에 치아만 보여요, 얘기를 할 때. 그래서 저는 위에 치아만 8개 할 생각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떨리세요?
오히려 기대됩니다. 제 치아가 훨씬 예뻐지면 지금의 못생김도 조금 그런 기대를 하며 가볼까요?
무삭제 라미네이트 시술 받으러 오셨고, 지난번에 이미 저와 상담 마치고 본도 뜨고 라미네이트가 제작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라미네이트를 드디어 붙이는 날입니다. 환자분들이 처음 내원하시게 되면 우선 구강 상태부터 체크를 하게 되고요. 환자분의 현재 구강 상태가 라미네이트를 하기에 적합한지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 상담한 것을 바탕으로 저희가 본을 뜨고 디자인을 하고 이제 on을 하게 될 접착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가보시죠. 자, 이 기구는 옵츄라라고 하는데요. 라미네이트를 붙일 때는 입술이 라미네이트에 닿아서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기구를 설치를 하고 시술을 하게 됩니다. 그럼 라미네이트 얹어볼까요? 라미네이트를 치아에 얹어서 환자분께는 예쁜지 안 예쁜지 마음에 드시는지 확인을 하시는 시간을 갖고요. 0.1mm의 오차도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붙이기 전에 직접 약간의 틈이 있는지 꼼꼼하게 다 체크를 하게 되는데요. 간혹 약간의 흠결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직접 치과에서 수정해서 붙여드리게 됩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라미네이트가 아주 잘 나와서 특별히 수정해야 될 점은 보이지는 않네요. 마음에 드세요? 얼마나 마음에 드세요? <laughs> 라미네이트 접착은 크게 세 파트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접착하기 전 접착 준비 단계, 그리고 접착 단계, 마지막으로 마무리 단계. 접착 준비 단계에서는 접착할 치아와 접착할 라미네이트를 당연히 매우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되고요. 치아와 라미네이트는 그냥 접착제를 바른다고 붙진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잘 붙을 수 있도록 전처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전처리 과정은 라미네이트의 수명에 굉장히 큰 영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굉장히 꼼꼼하게 원장님이 직접 시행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과정이 잘못되거나 불순물이 섞이게 되면 얼마 못 가서 라미네이트가 떨어지거나 변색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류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색깔을 원하셨고 형태 또한 자연스러운 모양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최대한 자연스러운 형태와 색상을 구현하도록 노력했습니다. 보통 환자분들은 하얗면 하얄수록 좋다고 생각하시는데요. 퍼스널 컬러처럼 치아색도 무조건 하얗다고 예쁜 게 아니고 나한테 어울리는 색깔이 있습니다. 너무 하얗게 치아가 나온 경우에는 치아가 좀 커 보일 수 있습니다. 치아를 디자인할 때는 환자분의 얼굴 형태, 그리고 피부의 상태, 피부의 색상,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해서 가장 어울리는 형태로 디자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색상을 정확하게 맞춰드리기 위해서 저희 치과에는 대충 봐도 30가지가 넘는 색상 접착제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나의 색을 쓰기도 하지만 두 가지 이상의 색을 섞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라미네이트 전처리 과정이 끝나고 본격적인 접착 과정에 들어가면 지금부터는 시간 싸움이에요. 왜냐면 접착제가 굳기 전에 완벽한 위치에 치아를 위치시키고 넘쳐 흐른 접착제도 제거하고 이 모든 과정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해야 됩니다. 라미네이트는 절대로 혼자 붙일 수가 없습니다. 옆에서 치위생사 선생님이 잘 도와주셔야 되는데요. 이 둘의 호흡이 맞지 않아서 순서가 꼬이게 되면 라미네이트는 아까 속도가 생명이라 그랬죠. 중간에 접착제가 굳거나 기포가 들어가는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어요. 접착제가 완전한 위치에 들어가기 전에 굳어버리면 당연히 이상하게 붙게 되겠죠. 기포가 들어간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세라믹으로 된 껍질 안쪽에 접착제로 꽉 둘러싸져 있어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기포가 들어가거나 다른 이물질이 섞이게 되면 당장 한두 달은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요. 점차 라미네이트 색깔이 어두워지고 변형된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쉽게 탈락하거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라미네이트는 절대 다시 사용할 수가 없고요. 전부 갈아내서 다시 제작을 해야 됩니다. 접착제는 닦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술자마다 굉장히 다양한 본인만의 노하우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이상의 도구들을 이용해서 굉장히 빠르지만 섬세하게 접착제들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걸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그거는 영업 비밀이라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광중합기를 이용해서 라미네이트의 접착제를 굳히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화장을 많이 하시는 여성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떡지면 안 되겠죠? 라미네이트도 마찬가지로 너무 강한 빛을 한 번에 써서 특정 부위에 접착제가 떡지거나 혹은 접착이 부족하게 된 부위가 생기면 하얀색 얼룩이 생기고 기포가 들어가게 돼서 라미네이트가 못생겨지고 오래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약한 빛으로 천천히, 그 이후에는 강한 빛으로 완전히 접착하는 게 중요한데요. 빨리빨리 진행하다 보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서 이 과정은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꼼꼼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거 강도 높여가지고 그래도 진행 과정입니다.
고맙습니다.
거울 한번 보시고,
진짜 예뻐.
저도 마음에 듭니다.
엄청, 엄청 자연스럽게 예쁘게 되는데?
이렇게 끝나면은 이제 환자분은 다시 안 오셔도 되는 건가요?
저희 치과에는 외국에서 라미네이트 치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다시 오기 어려우시기 때문에 6개월이 됐건 1년이 됐건 한국에 다시 오실 일이 있을 때 한번 체크 받으러 오시고요. 국내에 거주 중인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혹시 사용하면서 불편감은 없는지, 나는 불편감을 못 느끼지만 전문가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은 좀 수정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이 발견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1주나 4주 내에 한번 방문해 주셔서 치료를 받는 게 아니고요, 체크 받으러 오시게 됩니다. 라미네이트 치료 직후에는 치아에 약간의 탈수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원래의 색깔보다 조금 탁해 보이거나 더 하얗게 보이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나면 수화가 이루어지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못생겼던 게 잘생겨졌어요.
덜 못생겨졌어요.
아, 덜 못생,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